좋은 시시한 이야기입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굴업도 마지막 종착지 코끼리 바위입니다. 코끼리 바위. 바바바바바바바바. 네, 굴업도를 오게 되면 이 코끼리 바위를 참 여러 사람들 찾곤 하는데요. 물때를 정말 잘 맞춰야 돼요. 밀물하고 썰물. 여기가 좀 전까지만 해도 좀 척척해요. 물이 있어가지고 물때를 지금 제가 잘 맞춰갖고 온 것 같습니다. 굴업도는 1920년경 사실 6.25 피난민들께서 이렇게 만든 마을인데요. 본섬 빼고 나머지 코끼리 바위 쪽, 이쪽은 큰 해일로 인해서 마을 가구들이 다 쓸려나가고 없습니다. 정말 자연의 힘이란 새삼 다시 한번 이렇게 느끼고요. 기회가 닿으시면 이 굴업도 사실 2박 3일, 3박 4일 여유 있게 오셔서 즐겨야 되는데 저는 짧게 와서 잠을 거의 못 자고 여러분들 좋은 콘텐츠를 위해, 좋은 영상을 위하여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 굴업도의 마지막 이 관광지 포인트, 코끼리 바위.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. 자, 끊어!